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? 스키의 방향성에 대해서 아셔야 된다는 거죠. 이게 스키가 경사가 정말 세지 않는 한, 말도 안 되게 세지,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닌 이상 스키는 옆으로 서 있으면 스키가 안 나가요. 안 나가요. 왜냐? 스키가 떨어지는 이 낙하력의 역방향으로 서 있는 거기 때문에. 그쵸? 근데 그러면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서 있는 걸 저희가 뭐라 그러죠? 네, 직활각 혹은 폴 라인이라고 그러잖아요. 직활각 혹은 폴 라인, 이렇게 공이 굴러가는 이 최대 경사선의 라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저희가 스키가 옆으로 놓여있으면 스키가 안 나간다. 근데 대각선은 그러면 뭘까요? 대각선 나가죠.
나가요.
이것도 근데 뭐죠? 내려가면서 뭐가 생기죠? 가속이 생겨요. 가속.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, 경사가 내가 출발하기 전에 조금 좀 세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 뭘부터 생각하셔야 되냐면, 뭐 어떻게 해서든 막 몸을 쓰든 발을 쓰든 뭐 어떻게 해서든 스키의 방향을 옆으로만 빨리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. 이 떨어지는 낙차의 폭을 줄여서 빨리 옆을 보면 스피드는 절대 안 나요. 근데 그거에 반해 완전 리틀 베어, 완전 초보자 코스에서 탈 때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스키가 완전히 서버리겠죠. 연습이 안 돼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? 경사가 없는 곳에서는 스키를 오히려 대각선 방향으로 풀어줘야겠다. 그러면 조금 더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. 자, 그런데 왜 옆으로 스키를 조절하면서 저희가 지금부터 활주를 해야 되냐면,